안녕하세요, 이음부동산입니다. 마포구에는 3개의 태영 아파트가 있습니다. 마포 웨스트리버 태영 데시앙 아파트, 대흥동 태영 아파트, 그리고 오늘 소개시켜드릴 신촌 태영 데시앙 아파트입니다. 신촌과 홍대 사이 와우산 바로 뒤쪽에 위치한 신촌 태영 데시앙 아파트는 2003년 11월 준공되었습니다. 10개 동 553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최고 층수는 24층입니다. 정문에서부터 와우산이 있는 단지 뒤쪽으로 걸어갈수록 언덕이 있습니다. 언덕 위에 자리 잡은 아파트들이 의뢰 그렇듯이 가장 아래쪽에는 101동, 102동, 103동, 그리고 110동이 있고 바로 위에 한 단계를 올라가면 104동과 105동의 입구가 있습니다. 그리고 와우산 바로 아래쪽인 맨 윗단계는 106동부터 109동까지 있습니다. 지하주차장 진출입이 굉장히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가장 윗동이라 언덕이 심할 거라고 생각하지만 지하주차장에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접근할 수 있습니다. 신촌 태영데시앙 아파트는 교통 환경이 매우 우수합니다. 경의중앙선인 서강대역은 도보 5분, 2호선인 신촌역은 도보 10분, 6호선인 광흥창역은 도보 9분 내로 접근 가능해서 트리플 역세권이라고 얘기해도 손색이 없습니다. 공항철도가 있는 홍대 입구역도 도보 10분 내로 접근이 가능합니다. 이 뒤쪽 와우산 공원과 단지 앞쪽으로는 경의선 숲길이 있으므로 산책으로도 절대 빠지지 않는 위치입니다. 도심 속에서 언제든지 산책할 수 있는 환경은 생활의 질을 한껏 높여줍니다. 신촌 태영 데시앙 아파트의 건폐율은 18.14%, 용적률은 281.03%로 제2종 일반 주거지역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비교적 낮은 건폐율과 용적률은 세대당 약 11평에 가까운 지분을 부여합니다. 향후 10년에서 20년 장기 거주를 계획하고 계시더라도 추후 용적률 및 층수 제한만 완화된다면 재건축과 리모델링을 하기에도 손색이 없는 단지입니다. 553세대 전부 32평형 단일 평수로만 구성되어 있으며 방 3개, 욕실 2개 구조입니다. 전용 면적은 25.7평, 전부 계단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는 동과 거실에서 남서향을 바라보는 동으로 구별되어 있습니다. 106동에서 109동은 남서향으로 와우산 조망이 나오며 앞동 쪽은 남동향으로 고층은 남산타워 view가 나옵니다. 관리비는 평균 20에서 25만 원 사이입니다. 20년 된 구축 아파트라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관리가 굉장히 잘 되는 단지 중 하나이며 조용하고 쾌적하게 살기 좋은 아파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차대수는 628대로 세대당 1.13대입니다. 지상주차장 83대, 그리고 지하주차장 545세대인데 이중주차 이슈는 대두되지 않으며 지상주차장에는 거의 항상 자리가 남곤 합니다. 국공립 어린이집인 홍익 어린이집이 있습니다. 다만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서교초등학교로 도보 10분 정도 걸립니다. 초등학교 거리로는 가까운 편에 속하지는 않으며 초등학교 저학년까지는 부모님들의 케어가 필요할 듯 싶습니다.